야, 이거 여기서 때렸는데 얘 기절 안 하는 게 말이 안 되잖아. 그냥 대가리 때린 다음에 저 대리, 머리끄댕이 잡고 저, 저 지금 김치찌개에다가 대가리 넣으면 무조건 이기잖아, 내가. 어, 씨발. 아, 어.
카피 카피 름름 카피 카피 름름.
아, 나는 근데 약간 이런 캐릭터 만들 때 뭔가 나랑 비슷하게 만들거든? 나 몸. 몸 좀 줄이고, 어깨 좀 줄이고. 오케이, 어, 약간 이런 느낌의 얼굴. <laughs> 야, 이거 근데 씨발, 이렇게 다 느낌이 약간 좀 뭐라 그래야지? 어, 약간 요게 나랑 비슷하네, 그지? 요거 어때? 괜찮지? 내 머리랑 좀 비슷한 거 없나? 아, 비슷한 머리가 없는데? 가운데? 아, 이거? 아, 어, 이거 하면 되겠다. 요걸, 요걸로 해. 어때, 좀 비슷해? 어때? 안, 안 비슷해? 가보자, 가보자. 야, 이거 진짜 포켓몬이네. 이거 뭐냐? 야, 이거 뭐야. 나 처음 봤어, 이런. 아, 이거 처음 해봐. 처음 해봐, 그냥. 아예. 트레일러도 안 봤어, 나. 그냥. 그 말 하지 말아달래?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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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무슨 말을 하지 마. 어, 튜토리얼. 떨어진 가지를 주고 나무를 때려 목재를 얻으세요. 생존 가이드를 확인해보라고. 아, 이런 거? 아, 이런 거 안 봐. 어. 미안한데 안 본다. 어. 벌써 재미없다고? 일단 여기다 만들자. 여기가 뭐가, 이게 뭐가 있네. 약간. 그지? 여기다, 여기다 만들고, 작업대를. 어, 설치해, 설치해. 어. 길게 누르기 건축. 아, 포트나이트 같아. 무슨 씨발 뭐야 이거? 그지? 포트나이트 같지 않아? 마인크래프트랑, 야, 이거 뭐야? 뭐 포트나이트에 마인크래프트에다가 포켓, 아니다 아니다, 엑스캔몬에다가 존나 신기해. 뭐, 뭐지 이거? 러스트에다가, 야, 포엑스몬 하지 말라 그랬지 얘기를. 광고 아니면 괜찮다고? 아, 그래? 아, 근데 내가 혹시 광고 들어올 수 있잖아. 어. 오케이, 포엑스몬. 자, 좋아요. 펠스피어를 던져 포에카라는 게, 펠스피어가 약간, 어, 이거 뭐야? 여자가 있는데 웬? 여자 맞나? 대박. 어, 조난자인가? 펠 냄새가 나지 않는 인간 오랜만인데? 이 섬은 지옥이야. 나랑 함께 왔던 녀석 입이 세상에 없어. 너도 방심하지 마. 최소한의 물자 정도 나눠주기 전에 살아남을 네 의무를 스스로 키, 키워야 해. 아, 착하다. 얘를 근데 내가 이기면 얘 총이 내게 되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기술. 잠깐만, 잠깐만. 최소한 이거 내 생각에 돌곡괭이를 만들어. 어, 잠깐만, 나무곤봉. 어, 기다려봐. 나무곤봉 만들어 와. 야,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나무곤봉이다. 야, 나 만들 수 있는 거 있어. 나무곤봉으로 씨발 대가리 때렸는데 설마 막, 어? 뒤로 돌아와 총 쏘고 이게 말이 안 되잖아, 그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씨발놈, 일로와.
총든 놈한테 이기겠다고 하네 원신.
야, 이거 여기서 때렸는데 얘 기절 안 하는 게 말이 안 되잖아. 그냥 대가리 때린 다음에 저 대가리, 머리끄댕이 잡고 저, 저 지금 김치찌개에다가 대가리 넣으면 무조건 이기잖아, 내가. 어, 씨발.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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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야, 이거 왜 이래? 어. 어. 어, 어, 이게, 이게, 어, 이거 뭐야? 뒤에 저 새끼 뭐야? 아니, 씨발, 경비원 이거 뭐냐? 야, 이거 잠깐만, 이거. 아, 경비원이 왜 나타나, 갑자기, 씨발, 뭐야, 이거? 야, 무기 버린다면 내가 피해자인 척 못하나, 이거? 아니, 뭐, 지티에이도 아니고 경찰이 갑자기 왜 튀어나오냐? 총알이 무한이진 않을 거 아니야, 얘들, 근데. 어? 어, 슬슬 총알 떨어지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 멀리 가보자, 그냥. 기다려봐봐. 아, 왜, 왜, 아, 떨어져, 그냥 떨어져. 아니, 멀리 가가지고 저거 wanted를 없애자, 그냥. 마크처럼. 아, 마크래. 지티에이처럼. 아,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와, 그냥. 위까지 따라와. 떨어져, 떨어져. 아, 이게 아직도 쫓아. 아, 미친놈들 아니야. 언제까지 와? 야, 잠깐만. 아까 그 총 먹으러 가자. 샷건. 기다려봐. 더블 배럴 그 아까 먹으러 가. 오케이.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Double barrel, double barrel 먹으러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까 거기 가서 총 주워.
구르기 계속해봐 강현아. 나 집중해서 보고 있다. 으흐 살짝 보이는 것 같네. 구르기 계속 실시. 으흐.
떨어진 총 주우러 가. 어, 총 어디 갔지? 총이 없어. 뭐야? 없는데? 총 왜 없지? 잠깐만, 저 새끼 혼잔가? 혼자면 이길만 한 것 같은데? 이 새끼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야! 힘 찍은 다음에 둔기로 한번 때려보자. 어. 기다려봐봐, 기다려봐봐.
강현아 드디어 밸런스 게임 실현할 때다. 방망이든 노타니 vs 총든 일반인인가 이제 증명해라 주.
아우, 씨발, 총 날라오는데? 야, status 이거 포인트 어떻게 찍지? 이거 뭐야? 키, 키 아는 사람 좀 알려줘봐봐, 아무나. P? 아닌데? 아에라이, 씨발, 모르겠다.
아! 씨발, 좆됐다, 좆됐다. 아, 저 안 죽는데, 얘? 존나 단단해.
상태창 왜 저거든.
아, 씨발. 아, 무슨 경찰이 있어, 게임에. 아, 이 저런 경찰 시스템 있는 줄 몰랐네. 어, 야, 미안해. 어, 미안해, 미안해. 호영은 구십삼 퍼센트. 어, 이거 뭐야? 된 건가? 어, 이렇게. 어, 어. 야, 좋다, 좋다. 이 킬로 패를 소환한다. 오케이, 싸워, 같이 싸워. 어허, 어, 이렇게, 이렇게. 어허, 어, 좋은데, 이거? 어, 뭐 안 주나, 템? 아, 알이랑 꼬꼬닥 준다. 혹시 얘들 이거 지질 수 있나? 지. 안 되네? 야, 불로 지지면 되지. 이걸로 왜 때리고 난리요?
화나는 건 알겠어. 화내기 전에 곡괭이부터 만드는 게 좋지 않을까?
<laughs> 야, 존나 귀엽게 떨어지는데. 아이고, 이거 뭐냐, 이거. 무슨 볼링 핀처럼 가네? 아, 여보세요?
어, 어.
아, 들려?
아, 이거 서버 어떻게 들어가냐?
나랑 같이 하기 눌러봐봐. 그 스팀 어제 하던 것처럼. 저번에 그 리썰 컴퍼니 하던 것처럼.
기다려봐. 이 새끼 왜 이리 느리냐? 달린 키 뭐냐?
시프트.
어, 네, 동굴인 것 같은데.
어, 어디지, 이 사람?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저기 보인다.
어디?
보이지, 나? 검은색 머리. 저거 아니야?
어디 있어?
공혁준 저거?
어, 야. 야, 보물상자 있다, 여기.
아, 그래?
어,
저거, 저거 공혁준 맞는 것 같은데? 아, 맞네. 무명길드 공혁준.
어, 고고.
<laughs> 씨발. 존나 뚱뚱하네, 씨발.
<laughs> 가자.